임상심리학자 폴 호크는 자신의 책 남과 나를 왜 비교하는가? Overcoming the Rating Game Beyond Self에서 현대인이 가진 가장 보편적인 병이 우울증과 열등감이라고 주장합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거의 모든 사람이 우울증과 열등감 환자랍니다. 우울증은 약이나 수술로 쉽게 완치되지 않는 난치에 가까운 질병입니다. 열등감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호크 박사가 분석하기를 열등감의 주요 원인이 끝도 없이 남과 나를 비교하는 데서 비롯된답니다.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지 못합니다. 상대방을 내가 함께하는 동반자로 여기지 못하고 경쟁자로, 비교 대상으로 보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건강한 사람은 생활을 하는 중에 나의 한계성을 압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분명히 깨닫습니다. 그러나 열등감에 사로잡힌 사람은 본인이 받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리고 남의 떡이 커 보입니까? 남의 좋은 점만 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와 축복을 망각합니다. 그러니까 감사하고 찬양하기보다 언제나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결국 우울증과 열등감에 사로잡힙니다. 평생 불행하게 삽니다. 오늘 성경은 공동체를 이루는 사람들의 행동 양식을 사도 바울이 설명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인생 철학을 오늘 본문에서 아주 분명하게 말합니다. 사람의 본질이 무엇이고 사람이 어떤 정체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하나, 그 문제를 깊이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중에 아주 중요한 어구가 나옵니다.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성도 개개인마다 받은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특별한 그 사람에게만 맞는 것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나의 존재 의미요, 나의 특징입니다. 또한 내 자신의 한계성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의 장점은 이것이고 이 사람의 단점은 이것이다. 여러분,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사람의 장점이 그 사람의 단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재능이 자신의 한계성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이 한계를 모르면 참으로 답답합니다. 내 한계를 내가 알 때 행복합니다. 하나님이 내게만 주신 특별한 기능이 있습니다. 이 전체 속에서 나의 일은 무엇인가? 나는 어떤 일을 할 수 있는가? 이것을 밝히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남의 얘기할 거 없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 내게 맡겨진 일, 내가 열심히 할 수 있는 그 기능을 확실히 알고 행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알고 행하면 세상살이가 재미있습니다. 세상의 질서를 깨닫게 되고 각 사람의 분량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한계를 넘어서고 내 것이 아닌 남의 것을 가지려고 할 때 사람들은 이상해집니다. 자신이 꼭 해야 할 일은 하지 않고 자꾸 남의 일에 관심을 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게 주어진 한계와 임무를 모르고 내게 없는 다른 것을 가진 옆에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언제나 불행하게 됩니다. 나는 불행한 존재다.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다. 이렇게 불행한 존재로 자신을 규정합니다. 키가 일 미터도 채 안 되고 한 번 뼈가 부러지면 치료 때문에 꼼짝도 못하고 몇 달씩 누워 있어야만 하는, 그래서 차라리 죽는 게 나을지도 모른다던 오 아볼로 전도사님을 아십니까? 여러분, 이분은 만지기만 해도 뼈가 부러지는 골형성 부전증 중증 장애자로 태어났습니다. 이분이 삼십 년간 살면서 나는 무슨 이유로 이 세상에 태어났고 왜 존재하는가 고민하면서 많이 방황했습니다. 수차례 자살을 시도하고 자신의 인생을 저주하며 살았습니다. 여러분, 자살을 하려 해도 웬만큼 건강해야 됩니다. 자살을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나이가 삼십이 되던 해 자신보다 더 중증 장애인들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소망의 편지를 보내는 것을 보고 이분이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분들께 연락을 해서 나도 참여할 수 없겠습니까? 함께 편지 사역을 하면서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게 하루에 수십 통씩의 편지를 쓰면서 소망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원망이 가득한 말기 암 환자, 위기를 맞은 부부, 이유 없는 우울증에 시달리는 주부들, 감옥에 갇힌 재소자, 탈영을 꿈꾸는 너무도 힘든 군인들, 취직을 못해서 자살을 꾀하는 청년들로부터 편지를 받고 이들에게 일일이 답장을 써주었습니다. 이런 편지 사역을 하면서 오 전도사님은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분이 자신의 이름을 아볼로라고 지은 이유는 오늘 성경을 읽다가 크게 깨닫고 작명했답니다. 바울은 바울대로, 아볼로는 아볼로대로 하나님이 쓰실 것이다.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개척 목사 바울은 바울대로, 이대 목사로 취임한 설교를 잘 하셨다던 아볼로 목사님은 아볼로 목사님대로 하나님이 일을 맡기시고 인도해 가신다. 그것을 알고 자신을 아볼로라 이렇게 작명했습니다. 이 전도사님은 이처럼 바로 자신의 상황과 한계를 긍정적으로 수용해서 자신에 맞는 일, 편지 사역을 잘 수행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대로 각 사람에게 하나님이 정해주신 목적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삶의 본질적 의미에 우리의 마음을 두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큰 뜻과 높은 경륜 속에 내가 있습니다. 내가 인생을 아무렇게나 사는 것이 아닙니다. 어린아이처럼 유치하면 시기하고 질투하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유치한 사람들은 전체를 조망하지 못하고 자기만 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에게 뭐 달라고 할 때 잘 설득해서 어린아이가 듣고 울음을 그쳤다, 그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어린아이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영원을 바라보지 못하고 순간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치합니다. 하나님의 시나리오, 큰 경륜과 위대한 역사 속에 내가 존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적어도 이것이 신앙인의 고백입니다. 이런 큰 그림을 알 때 나의 인생이 소중해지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내 존재의 가치가 있고 내가 쓰임을 받게 됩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서를 통해 교회 공동체 구성원의 관계를 두 가지 비유로 설명합니다. 첫째 비유는 고린도 전서 십이 장에 나오는 소위 지체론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마치 사람의 몸의 유기적인 지체와 같습니다. 수평적으로 또 동시적 관점에서 공동체의 관계성을 설명합니다. 사람 몸에 눈이 있고 코가 있고 입이 있고 귀가 있고 손과 발이 있듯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일정 자기 나름의 역할의 지체가 주어졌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눈의 역할을 하는 사람, 귀의 역할을 하는 사람, 손과 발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 눈더러 귀 역할을 하라 하면 되겠습니까?
코가 발이 하는 기능을 대신할 수 있겠습니까? 손이 입에게 너는 왜 이렇게 손처럼 일을 못하냐 비난할 수 있는 것입니까? 이렇게 각각 지체들의 기능은 다르지만 소중합니다. 이것이 바로 수평적 다양성입니다. 동시에 함께 일을 합니다. 자, 손이 움직이고 귀가 활동합니다. 이것은 수평적이요 동시적입니다. 이 수평적 다양성 속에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동등하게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이 가능합니까? 손이 우월하냐, 귀가 우월하냐? 아, 이것은 너무 평면적 사고입니다. 누가 우월하고 누가 열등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낮은 데선 낮은 대로, 높은 곳에서는 높은 대로 모두가 중요한 역할과 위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요즘엔 바뀌었을 것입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일본과 독일을 비교하는 그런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모이면 누가 일 등이냐, 누가 이 등이냐를 따진답니다. 그런데 독일 사람은 누구는 성향이 어떻고 이 사람의 성향은 어떠냐, 그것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평면적 사고가 아니고 입체적 사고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 하찮고 보잘것없는 것과 같 능력 있고 귀한 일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과연 얼마나 차이 나는 것입니까? 이 사람은 굉장하다, 이 사람은 별별 일 없다. 하나님 보시기에 뭐 그렇게 차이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볼 때 낮으면 얼마나 낮겠고 높으면 또 얼마나 높겠습니까? 비록 역할이 다를지라도 우리 모두가 동등한 하나님의 일꾼이요 또 공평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비록 나는 너무 보잘것없는 존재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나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여기시고 사랑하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 여기에 깊은 섭리가 있습니다. 나는 눈이 아니고 귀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실 것이고 사랑합니다. 이처럼 많은 지체의 수평적 다양성이 있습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은 공동체의 관계성을 수직적이고 연속적 관점에서 설명합니다. 바울은 이런 원리를 농사이치로 설명합니다. 한 사람이 씨를 뿌렸습니다. 한 사람이 물을 줍니다. 그리고 다음 사람이 역할을 하고 거름을 주고 잡초를 뽑고 그리고 결국 어떤 사람이 거둔다고 비유합니다. 내 역할이 주어집니다. 그러나 이 역할이 끝나면 이제 다음 사람이 와서 다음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연속성입니다. 나는 지금 일하지만 이 일이 끝나면 갈 것입니다. 다음 사람이 와서 다음 작업을 하게 됩니다. 또한 위로부터 내려오는 수직적인 역사가 있습니다. 비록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잡초를 뽑았지만 온 피조물을 관리하시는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십니다. 열매 맺게 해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씨 뿌리는 사람 없이 물 줄 일이 있습니까? 심지 않았는데 맨 땅에 물을 줍니까? 또 자라지 않는다면 어찌 그 열매를 거둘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에 아주 귀한 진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심었다면 얼른 물러가야 됩니다. 왜냐? 이제는 물 뿌리는 사람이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심는 이가 있고 물 주는 이가 있되 이것은 연속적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리고 얼마간 있다 떠나고 아볼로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으로 잘 지금 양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심지 않고 거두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선조에서 심었습니다. 물을 주었습니다. 이제 내 때 그 열매를 잘 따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거두기만 합니다. 고생하지 않았지만 거두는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오래전에 이미 남이 해놓은 일, 나는 지금 가서 잘 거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원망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모두 각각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특별히 그 시간에, 그 기간에, 그 환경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한국에서 건설회사에 근무했습니다. 또 해외 지사에 나가서 잠깐 근무한 적도 있습니다. 여러분, 건물을 시공하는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공정표를 짭니다. 각 업무에 맞도록 일을 진행합니다. 공사가 분업화되고 특수화돼서 자기가 일할 시간에 와서 일을 합니다. 자기 일이 끝나면 다음 사람에게 바통을 물려주고 조용히 사라집니다. 그래야 빠르고 효율적인 공정을 유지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 일할 시간에 미리 와서 내가 얼쩡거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좀 일찍 오셔서 기도하고 준비해도 되지 않습니까? 공사장에 가서 그러면 저리 가십시오, 위험합니다 그럽니다. 알지도 못하고 여기 왜 왔느냐 그럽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 자꾸 자기 시간에 남이 오면 경제적으로 손실이요 효율상 엉망이 됩니다. 가령 어느 지역에 새로운 건물을 세우려면 우선 땅을 파고 바닥을 정지하는 토목공사가 옵니다. 트럭이 와서 다 흙을 실어갑니다. 그런 후에 이제 다른 사람들이 와서 콘크리트 레미콘을 가지고 와서 기초공사를 합니다. 건물이 세워지고 나면 골조공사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자기가 사용했던 장비를 다 가지고 얼른 갑니다. 그 다음에 전기공사, 또 기계설비공사, 내장공사가 이어집니다. 건물을 지으려면 이 순서 공정을 따라야 됩니다. 지금 기초공사하고 있는데 전기공사하는 사람이 왔습니다. 할 일이 없습니다. 내장공사를 진행하는데 기초공사하던 사람이 머물러 있으면 되겠습니까? 지금 방해되니까 가십시오 그럽니다. 여러분, 그런데 건물이 완성된 후에 우리는 무엇을 봅니까? 화려한 외장과 잘 꾸며진 실내만 봅니다. 땅을 파고 기초를 놓았던 사람들의 수고를 생각하지 못합니다. 물론 깊이 있는 사람이라면 생각하겠지만 그저 보이는 건물에 와 함성을 지릅니다. 사람들은 땀을 흘리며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마는 땅을 파고 또 공사를 한 사람 이미 사라졌습니다. 그 위에 건물이 세워졌습니다. 이 모든 것이 유기적으로 또 시간적으로 순서적으로 수직적으로 연속적으로 연결되어서 오늘의 이 건물이 세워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전체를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강조합니다. 각각 주신 대로 맡은 바가 있다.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또 중간이 있고 자기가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내 일이 마쳐지면 조용히 사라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다음 사람이 이 일을 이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전체 과정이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물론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건물을 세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합력해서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공정표대로 일을 이루어갑니다. 그러므로 부분을 담당하는 나는 불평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해 안 되는 일이 있다 해도 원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전라남도 광주에 있는 호남신학대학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이곳 학교 동산에는 천구백 년대 광주 지역의 선교사로 오셨던 분들의 유해가 안장되어 있습니다. 무덤 앞에 이분들의 사진이 있었고 생애가 간략하게 적혀 있었는데 특별히 한 분이 제 눈에 띄었습니다. 한국 이름으로 오기원 선교사님은 미국에서 신학대학을 마치고 오로지 선교를 목적으로 의학을 또다시 공부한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원래 몸이 약해서 어려운 시기를 넘기기도 했지만 무사히 모든 과정을 마치고 의사가 됐습니다. 당시 기독교 볼모지였던 조선 땅에 와서 선교와 의료 선교를 병행했습니다. 호남 지역을 순회하며 진료하던 도중에 이 오 선교사님이 그만 병균에 감염이 돼서 죽었습니다. 선교 사역을 위해서 지금 얼마나 많은 시간 공부한 겁니까? 신학을 공부하고 의사 공부하고 인턴 레지던트하고 의사가 됐는데, 아니 이 준비한 것에 비해 너무 짧은 인생, 이거 당시로서는 이해가 안 되고 원망스러웠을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이득이 있는 겁니까? 그러나 그분이 뿌린 씨가 오늘날 호남 지역 선교에 큰 힘이 되고 교회와 또 병원이 설립되었습니다. 그분이 뿌린 씨가 열매를 맺은 겁니다. 그분은 뿌렸습니다. 너무 억울하다, 빛이 안 난다. 그러나 오 선교사님은 오직 씨 뿌리는 일을 하셨습니다. 오늘 성경을 다시 보십시다. 씨를 심는 자는 씨를 심고 물을 주는 자는 물을 주었습니다. 그것으로 자신의 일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거두는 자는 그냥 거두는 것입니다. 내가 억울하다, 나랑 위치 바꾸자, 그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때 그 장소에 그 사람을 세워놓았습니다. 거두는 자는 그냥 거둡니다. 어쩌면 내가 심은 것을 내가 거두기도 하지만 내가 심은 것을 후대가 거둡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각각 맡은 바가 있습니다. 내게 주어진 임무와 사명이 있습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칠 절이 요절입니다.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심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물만 준다고 자랍니까? 잘 자라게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곡식을 심어놨다고 다 거두는 거 아닙니다. 자라게 하시는 생명력이 작용해야 됩니다. 외적인 물리적 조건이 만족됐다고 열매가 맺히는 게 아니고 내적으로 성장시켜주는 주님의 섭리가 있어야 열매가 튼실하게 맺습니다. 어떻게 추수하고 수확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자라게 해주셔야 수확할 수 있습니다. 그 자라게 하시는 위대한 역사 앞에 우리의 수고는 너무 부끄럽고 하찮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다툼할 것입니까? 내가 열매 걷는 거 하겠다 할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기에 우리 신앙인들은 절대 겸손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라게 하시는 위대한 생명력, 그 경륜 속에 나의 조그만 수고와 과정이 있을 뿐입니다. 이것은 내가 했다, 내 업적이다. 여러분, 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이제 다시 생각합시다. 내 책임 아내에게 돌리면 안 됩니다. 내 책임을 남편에게도 물어서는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할 일이 있고 다른 성도님이 할 일이 있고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습니다. 내게 맡겨진 일만 내게 합시다. 그리고 하나님께 물으십시다. 내 존재, 내 사명을 분명히 모르기 때문에 무질서한 일이 발생합니다. 나는 그저 하나님의 사역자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몰두합시다. 이제는 사명에 집중해야 합니다. 나이 오십이 넘었거든 일의 범위를 좁히세요. 나이 사십이 넘었다면 이제는 여러분만의 인생 스타일을 만들어야 됩니다. 언제까지 나 자신을 정립하지 못하고 방황할 것입니까? 이웃을 기웃거리면 나도 저거 가고 싶은데 내가 저거를 가져야 되겠는데 할 것입니까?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고자 하는 일은 무엇인가? 여기에 집중해야 됩니다. 나머지는 하나님 손에 맡깁시다. 나는 하나님의 사역자이고 하나님의 동역자이다. 이 뜻을 알고 오늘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다시 강조합니다. 자기 상을 받으리라. 자기 상을 받을 것입니다. 내가 결과를 봤던 못 봤건 상관없습니다. 심었으면 심은 대로, 물을 잘 주었다면 물을 준 대로 자기 상을 받을 것입니다. 자기 상, 여기에 충성이 있고 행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때 꼭 옆에 사람 상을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괴롭습니다. 여러분, 내 상을 보는 데만도 시간이 없습니다. 내게 주어진 환경을 수용하고 인정합시다. 그럴 때 내가 행복한 겁니다. 그리고 내게 주어진 사명 앞에 이제는 정성과 마음과 진실을 다해야 됩니다. 충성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 볼 거 없습니다. 다른 사람 가지고 있는 거 부러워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내게 꼭 알맞는 그 은혜를 넘치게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에 찾아보기 힘든 네잎 클로버 꽃말을 아십니까? 네잎 클로버는 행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주변에서 보는 세잎 클로버의 꽃말을 아십니까? 행복입니다. 저는 최근에 이 사실을 알고 크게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행복이 무엇입니까? 저 멀리 존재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갖지도 못한, 정말 어쩌면 일평생 갖지도 못할 일확천금, 그런 로또 복권식의 행운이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절대로 행복은 행운이 아닙니다. 행운은 저 멀리 있지만 행복은 이미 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주셨습니다. 내가 못 보고 착각했을 따름이지 충분히 행복할 만한 은혜와 은사를 주셨습니다. 이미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벌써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미 내 환경과 상황에 맞게 주셨습니다. 여기에는 높낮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교할 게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는 과정, 단계만이 있을 뿐입니다. 먼저 일할 사람과 조금 나중에 일할 사람 차이입니다. 어떤 사람은 땀을 좀 더 흘리며 일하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실내 안에서 일할 뿐입니다. 나는 왜 밖에서 떼약볕에서 일하나 하지만 여러분, 실내에서 일할 때 먼지 마시면서 일합니다. 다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습니다. 이것을 깨닫고 자기 일에 충실할 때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내게 주신 은혜를 다시 생각해 보십시다. 충만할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따라 이제는 합당하게 살아갑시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각자 무엇을 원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한계와 범위는 또 무엇입니까? 내게 주신 은혜를 따라 나의 사명을 다하여 각각 받은 대로 헌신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